1982년 한 남자가 뉴욕 콜롬비아 레코딩 스튜디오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10년 넘게 무대에 섰지만 세상은 그를 실패한 팝스타로 기억했죠. 하지만 그 눈물이 마른 자리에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팝 앨범 중 하나가 탄생합니다. 과연 빌리 조얼은 어떻게 나락에서 전설이 되었을까요? 1970년대 중반 빌리 조얼은 이미 스타였습니다. Piano Man으로 라디오를 장악했고 The Stranger 앨범은 1000만 장을 돌파했죠. 뉴욕 롱아일랜드 출신의 피아노 치는 남자는 미국의 이야기꾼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멜로디는 술집에서 라디오에서 모든 곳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1970년대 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평론가들은 그를 상업적인 팝 제조기라고 비웃었죠. 앨범은 나왔지만 반응은 미지근했고 콘서트장의 열기도 식어갔습니다. 록 음악이 펑크와 뉴웨이브로 진화하는 동안 그는 과거의 유물처럼 느껴졌습니다. 1981년 그는 스튜디오에서 무너졌습니다. 새 앨범 작업은 지옥이었죠. 프로듀서와 싸우고 레이블은 압박했고 그 자신도 확신이 없었습니다. 내가 정말 아티스트인가? 아니면 그냥 히트곡이나 만드는 사람인가? 거울 속 자신이 낯설었습니다. 35살의 빌리 조얼은 자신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프로듀서 필 러몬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빌, 내가 증명하려는 건 뭐지? 내 음악을 만들어. 그 순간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평론가를 위한 음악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음악이었죠. 그는 스튜디오에 틀어박혀 미친 듯이 작곡했습니다. 분노, 사랑, 두려움, 희망, 모든 감정을 피아노 건반에 쏟아냈습니다. 1982년 9월 An Innocent Man 앨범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팝 앨범이 아니었죠. 그는 자신이 사랑했던 1950, 60년대 두왑, 소울, 모타운을 완벽히 재해석했습니다. Uptown Girl은 프랭키 밸리를, The Longest Time은 두왑 하모니를 되살렸죠. 향수가 아니라 재창조였습니다. 빌리 조얼만의 시그니처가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앨범은 폭발했습니다. 7주 연속 빌보드 1위, 전 세계 1000만 장 판매. Uptown Girl은 영국 차트 5주 1위, Tell Her About It은 미국 1위를 차지했죠. 그래미 시상식에서 4개 부문 후보에 올랐고 MTV는 그의 뮤직비디오를 쉴 새 없이 틀었습니다. 콘서트 티켓은 매진됐습니다. 하지만 성공에는 대가가 따랐습니다. 일부는 그를 과거를 베낀 복사기라고 비난했죠. 너무 상업적이라는, 너무 안전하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그 자신도 지쳐갔습니다. 끝없는 투어, 압박, 기대. 성공은 또 다른 감옥이었습니다. 하지만 40년이 지난 지금 An Innocent Man은 시대를 초월한 걸작으로 남아있습니다. 그 앨범은 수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으라고 말합니다. 브루노 마즈에서 찰리 푸스까지 레트로를 현대로 연결하는 모든 시도의 원점이 바로 여기였죠. 빌리 조얼은 증명했습니다. 진짜 아티스트는 트렌드를 쫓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찾는다는 것을. 구독과 좋아요.